네, 샬롬. 네, 평안하셨습니까? 9월 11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또 새로운 금요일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갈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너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시고 또 행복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강민호 씨가 쓴 책에 그 브랜드가 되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책에 보면 이분이 그 직장인과 직업인에 대해서 이렇게 구분해 놓은 그런 이야기가 참 인상적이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직장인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그것은 바로 규칙적으로 직장에 다니면서 월급을 받아서 생활하는 사람이 직장인이고요. 직업인은 어떠한 직업에 그냥 업에 종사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러니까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직장인은 일하는 공간인 그 장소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직업인은 업을 추구하기 때문에 사명이 있고 뭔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그 장소에 구애받지 않게 되는 것이죠. 직장인이라고 하는 그런 브랜드를 가진 삶을 사는 사람은 월급 받는 게 일단 목적이기 때문에 시간을 때우는 공간이 필요하고 그런 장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직장인은 그런 브랜드를 가진 사람은 그 업에 대한 소명에 대한 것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어떤 공간을 잃을까봐 두려워하거나 공간에 집착하지를 않습니다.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죠. 내가 지금 있는 이 자리 누구에게 뺏기지 않을까, 그 자리에 연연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직업인은 자기가 스스로 내려놓지 않는 이상 그 소명, 그 사명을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내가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떤 태도와 또 어떤 브랜드를 내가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떤 브랜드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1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회개하고 돌아와서 부르짖는 자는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브랜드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관계가 이루어졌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장소와 상관이 없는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칼에서 벗어난, 그러니까 애굽에서 벗어난 그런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장소와 상관없이 광야에서도 얼마든지 은혜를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셨는데 우리 성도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길 소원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도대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첫 번째는 바로 안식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너희가 은혜를 입었나니라고 하면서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이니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이 안식을 누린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안식일을 경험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다라 하신 다음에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안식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쉬고 놀고 먹는 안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안식은 창조적인 안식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람은요, 안식을 할 때 그냥 안식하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기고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지는 그런 안식을 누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런 귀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만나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 주셨다. 나타나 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요, 누구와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수준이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다는 것, 늘 나와 만나 주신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면 바로 그분의 사랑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3절에서 너를 이끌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이끌어 주신다는 게 얼마나 은혜인지 모릅니다. 제가 생각나는 한 가지 사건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 소돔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머뭇거렸을 때 그때 천사가 강권적으로 이끌어서 그들을 꺼내주십니다. 결국은 이것이 얼마나 은혜였습니까? 지금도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그 강권하여 주시는 이끌어 주심이 있어야 우리가 죄 가운데 빠지지 않을 수 있고, 우리가 절망 가운데 빠지지 않을 수 있고, 낙심 가운데 빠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춤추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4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참 인생을 살다 보면 혼자 일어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우리를 붙잡아서 일으켜 준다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께서 혈루병 걸려서 그 여인이 마지막 희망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붙잡았을 때 그 여인을 일으켜 주시는, 그리고 또 이제 모든 것을 다 포기해버린 그 아버지, 그리고 죽은 소녀에게 달리다굼 하면서 그 소녀를 일으켜 주시는 그런 은혜, 그리고 낙심했던 그 베드로를 일으켜 주셨던 그 주님의 은혜, 그리고 간음하여 죄책감으로 또 여러 가지 괴로워하고 있는 그 여인에게 다가가셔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면서 그 여인을 붙잡아 일으켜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런 귀한 은혜, 오늘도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열매를 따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5절에 보시면 결국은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딴다는 거죠. 내가 심었는데 다른 사람이 열매를 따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러면 열매가 맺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 땅의 것이 다 당연하게 됩니까? 내가 씨앗을 심었는데도 당연한 일이 안 일어납니다. 내가 기대한 대로 안 이루어지죠. 그러면 실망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씨앗을 심었는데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심지어는 그 열매를 수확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 것이 된다는 것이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질서가 세워지는 인생이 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귀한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바로 부끄러움이 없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막 외치기 시작합니다. 너는 일어나라, 여호와께 나아가자. 굉장히 당당하지 않습니까? 6절에 보면 그 귀한 고백이 있는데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분들 보면 우리 주변에서 하나님을 몰랐고 하나님을 피하고 하나님을 심지어 대적했던 그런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변화받고 난 뒤에 얼굴이 막 상기돼가지고 하나님을 막 자랑하고요, 간증하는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부끄러움이 없게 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은혜가 누구에게요? 부르짖는 자에게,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장소와 상관없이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크게 두 번째로는 바로 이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우리에게 기도를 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7절에서 말씀하시죠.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게 하소서. 이렇게 지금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치면서 전파하면서 찬양하면서 그 다음에 남은 자를 구원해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도록 그렇게 요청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만 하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을 해주신다는 것이죠. 기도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요, 응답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8절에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신다고 합니까? 그 응답이 얼마나 귀했는지 이제 9절에 보면요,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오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그 놀라운 은혜가 결국은 누구에게 임하는지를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하는데 바로 이렇게 말씀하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바로 9절 마지막 절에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내가 주님 아멘으로 받겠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갔던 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브랜드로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다 경험하시는 오늘 하루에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장소를 구분하지 않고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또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 받아 누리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기도하라 하셨는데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시는 주님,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오늘도 은혜가 가득 넘쳐나는 아버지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자녀의 브랜드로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땅의 회복을 소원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 새벽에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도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샬롬.